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담결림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요. 아침에 일어나 고개를 돌리려는데 목이 뻣뻣하게 굳어버린 경험, 의자에서 일어나려다 허리가 꽉 잠긴 듯 아픈 경험, 누구나 한두 번쯤은 겪어보셨을 겁니다. 우리는 이런 순간을 흔히 담이 결렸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데 왜 하필 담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한의학에서는 담을 단순히 가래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몸속에 정체된 탁한 기운, 끈적한 노폐물까지 포함하는 개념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깨나 허리가 갑자기 굳어 움직이지 않을 때 옛사람들은 담이 막혔다고 이해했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 말은 일상 용어로 굳어 지금 우리가 말하는 담결림이 된 것입니다. 현대의학의 시선으로 보면 담결림은 사실 근막과 근육의 급성 경직입니다. 근막은 온몸을 연결하는 얇고 질긴 막으로 근육과 뼈, 신경, 혈관을 하나의 그물망처럼 이어줍니다. 이 근막이 유연해야 근육도 부드럽게 움직이는데 스트레스, 잘못된 자세, 수면 부족, 혈액과 체액 부족 같은 요인으로 근막이 딱딱하게 굳어버리면 그 안에 있는 근육까지 동시에 뭉쳐버립니다. 그러면 목을 돌릴 때마다, 허리를 펼 때마다 찌릿하고 막힌 듯한 통증이 생기는 것이지요. 병원이나 약국에서는 이런 경우 흔히 근육이완제를 처방합니다. 약을 먹고 나면 갑자기 시원하게 풀리는 듯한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근육이완제가 뇌와 척수에서 내려오는 과도한 신경신호를 잠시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수축하던 근육이 신호를 덜 받으니 힘을 뺄 수 있고 그 결과 근막도 함께 이완됩니다. 막혀있던 혈류가 다시 돌고 압박을 받던 신경도 숨통이 트이면서 몸은 곧바로 풀렸다라는 감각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약은 순간적인 긴장을 풀어주지만 담결림의 근본 원인을 없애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다시 자세가 틀어지거나 스트레스를 쌓아두거나 혈액과 체액이 부족하면 근막은 또다시 굳고 같은 증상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결국 담결림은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근막과 근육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을까요? 첫째, 혈액과 체액을 충분히 채워야 합니다. 근막은 젤리 같은 성질을 가진 조직이라 물이 있어야 잘 미끄러지고 유연합니다. 체액과 혈액이 부족하면 근막은 마른 수건처럼 딱딱해져 쉽게 달라붙습니다.
둘째, 호흡과 스트레칭입니다. 근막은 온몸을 연결하기 때문에 짧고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전신의 파동처럼 이완이 퍼집니다. 특히 깊은 호흡은 횡격막과 골반 기저근을 움직여 몸 전체 근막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 잠시 눈을 감고 천천히 심호흡을 해보세요. 그 순간 근막은 이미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셋째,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습관입니다. 근막은 차가우면 수축하고 따뜻하면 풀립니다. 따뜻한 찜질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체온을 높여주면 근막의 유연성이 살아납니다. 겨울철에 담결림이 더 잘 생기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넷째, 마음을 풀어주는 겁니다. 흥미롭게도 근막은 단순히 물리적 조직을 넘어서 감정의 긴장을 저장하기도 합니다. 분노, 두려움, 불안 같은 감정은요, 근막의 긴장으로 드러나며, 그래서 스트레스가 쌓이면 어깨가 뻣뻣해지고 골반이 굳어버리는 것입니다. 몸을 풀어주는 것이 마음을 풀어주는 것이고, 마음이 풀리면 다시 몸도 가벼워집니다. 담결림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단순히 불편한 증상으로만 보지 않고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그 신호를 통해 더 건강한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혹시 어깨가 무겁고 허리가 굳어 있다면 그냥 참고 넘기지 말고 잠시 멈춰보세요. 따뜻한 찜질을 하고 깊은 호흡을 내쉬고 체액과 혈액을 채워주세요. 근막은 우리의 사랑을 받고 부드러워지고 몸은 다시 한결 편안해질 것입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마음은 느껴주고 생각은 질문하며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 마생몸 정진!